와, 씨발, 몸 봐. 와,
헬스장 패션 볼 때마다 5x30.
팔 봐. 아, 난 많이는 안 바라고, 이것도 많긴 한데, 한 이 정도만 됐으면 좋겠다. 팔이 너무 안 커가지고, 어우, 씨. 마른 거 봐. <laughs> 어우, 팔 마른 거 봐.
감옥에 가야 할 것 같은데요.
팔 좀만 커졌으면 좋겠다. 가슴통 봐. 와. 클라이밍?
벗을 때마다 모르는 사람들이 울적하고.
진짜? 클라이밍을 좀 할까? 야, 팔 멋있긴 하다. 야, 등. 약간 이런 게 실합근인가?
크크.
와, 복근 봐. 와, 완전 실근육 아니야, 이거? 벗은 남자 몸 보면서 만두 먹는 방송. 씨발. 이래도 게이가 아니라고?
헬스장 한 번도 안 가봤고 제가 영상으로만 대충 봤는데 진짜 모르는 사람에게 시비 걸다가 레슬링하고 올컬러 기술을 보여주고 그러나요?
아니요, 그런 거 없어요. 실제로 헬스장 가면은 아무도 남한테 관심 없음.
실업근 제일 대표적인 예시가 옛날 쌀집에 빙적 마르신 할배분들 아니실까.
전부 자기 몸만 보고 운동하고 있음.
엄청 말랐는데 몇십 킬로 가볍게 등.
그리고 말 걸 때가 있긴 함. 기구 다 쓰셨어요? <laughs> 그럴 때 말 검. <laughs> 그 아니면 말 한마디 안 검.
게이처럼 근육.